미니멀함과 금속이 주는 어떤 되게 세련된, 음, 일단 가격 쪽에서 큰 메리트가 있고 해서 팔분의 일, 십분의 일까지 되는 것 같아.
일 년 전에 우리가 소개해서 정말 적으로 얘기 조금 더 조리된 공간을 넓게 하려고 철제기 때문에 이런 자석 같은 게 언니, USM, USM 여전히 난리야.
이게 어, 어, 어,
막 여기저기 다른 브랜드에서 비슷한 것들도 많이 나오고.
어, 많이 나오고, 어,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뭔지, 왜 이 난리인 건지 좀 알고 써야 될 것 같아.
음, 어, 어. 요즘에는 너무 많이 노출이 되고 많은 분들이 사용하셔서 아마 잘 아실 거야. 가구가 이 차 대전을 중심으로 해서 그 전과 그 후가 확 바뀌어. 전쟁의 잔해로 인해서 금속들이 많이 나왔잖아. 이 금속들을 이용해서 가구를 만들기 시작한 거야.
어.
대표적으로 그 르꼬르부지에라는 분은 시대에 되게 유명한 건축가시지. 이런 건축가들이 금속을 이용해서 가구를 디자인하기 시작하는데, 유에스엠이라는 그 가구 자체는 공장은 천팔백 년대부터 있었다고 해.
음.
천팔백 년대 후반부터.
음.
근데 여기에 프리츠 할러라는 건축가와 파울 셀러라는 엔지니어가 같이 유에스엠과 합작을 해서 탄생한 게 USM haller. 우리가 USM, USM 하지만 실제로는 USM 할러가 full name이야.
이야.
어, 우리가 요즘에 또 모듈 가구가 되게 유행하잖아.
오.
그 모듈 가구의 대표적인 선두주자. 어떤 미니멀함과 금속이 주는 어떤 되게 세련된 어, 그런 느낌? 어느 분위기나 어느 소재의 가구나 다 잘 어울려. 그래서 여전히 해가 거듭할수록 계속 인기고, 그러다 보니 다른 회사들에서 철제 수납장을 되게 많이 만들어.
일 년 전에 우리가 소개해서 정말 큰 사랑을 받았던 미드센추리 모던 철제 수납장.
음. 와. 음. 음.
근데 우리 영상으로 보시는 줌블리 분들은 이게 실제 유에스엠과 어떻게 다른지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
음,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실제 유에스엠과 우리가 작년에 소개해드렸던 철제 수납장이 어떻게 다른지 오늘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 일단은 가장 큰 차이점은 유에스엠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듈 가구라는 거야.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크기로, 원하는 어떤 구성으로 제품을 디자인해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하면 되고, 이후에도 내가 여기다 덧붙이고 싶어, 아니면 구성을 좀 바꾸고 싶어 하면 그게 계속 가능해.
음. 음.
어, 하지만 우리가 소개해드렸던 이 제품은 도어가 하나 있는 일 단, 그다음에 도어가 두 개 있는 이 단, 그다음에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만 있어.
음.
미드센추리 모던 스타일로 철제로 만든 가구긴 하지만 USM 같은 모듈 가구는 아닌 거야. 또 하나는 뭐냐 하면 가격이지.
아.
요즘에 유에스엠이 가격이 되게 많이 또 올랐어. 그래서 아주 보수적으로 얘기해서 팔분의 일, 십분의 일까지 되는 것 같아. 가격 차이가 확 난다는 거. 그리고 유에스엠은 본사 자체가 이제 스위스, 어, 그리고 얘는 우리나라. <laughs> 국내산이야.
제작이 우리나라에서
어, 제작도 제품의 자재도 모두 우리나라 포스코 강판을 사용했고, 이게 이제 스틸에다가 우리가 도색을 하는 거잖아. USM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제품의 도색을 사용했다고 해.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백 년 이상 된 네덜란드 그 회사의 어떤 도료를 가져와서 여기 도장, 분체 도장을 한 거야. 분체 도장이라면 이렇게 막 뿌려갖고는 꼼꼼하게 어, 색깔을 입히는 거지.
뿌리는 거. 또 색감 때문에 쓰는 맛이 있었는데 색감이 고급스러운 거야.
어, 그치. 어, 그 색의 변화가 전혀 없어. 일 년 육 개월을 창가 앞에 놓고 사용했지만 변색이 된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더라고. 흰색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깨끗하게 흰색이잖아. 손잡이 부분을 보면 잠글 수 있는 잠금 장치가 있고, 이제 얘는 그렇진 않아. 그냥 동그란 손잡이 역할만 하는 그런 게 있고, 도어의 무브먼트 자체가 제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다가 끝부분에서 살짝 멈추면서 되게 되게 부드럽게 되게 천천히 닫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긴 하지만 그런 끝에 멈춤이 없는 거지. 어, 그런 무브먼트 자체의 어떤 차이점도 있기는 해.
언니가 그럼 USM을 써봤음에도 불구하고 얘를 선택한 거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어. 음, 음. 음. 아니, 일단 가격적에서 큰 메리트가 있고, 사실 가구는 어떤 수납을 위- 위한 거지 기능이 막 다양하게 있는 건 아니잖아. 뭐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처럼 그냥 놓고 그 공간의 어떤 분위기를 느끼는 거잖아.
음.
그렇게 봤을 때 그냥 나만 알아. 얘는 USM, 얘는 우리나라에서 구매한 철제 수납장.
음.
이렇게 나만 아는 거지 그 느낌 자체에 큰 차이가 없는 거야. 우리 집에 육십오 인치인가? 되게 무거운 티비를 올려놓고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무너짐이라든가 휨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더라고.
음.
어떤 가격적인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그리고 집안의 분위기를 봤을 때 별반 차이가 없어. 어, 그래서 가성비 면으로 봤을 때는 정말 괜찮다.
음. 미드센추리 모던 수납장을 일 년 써보면서 너무 실용적인 거야.
음, 음. 어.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저기다 놓으면 저렇게.
어, 품질도 좋지만 가성비가 되게 좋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이제 거실장으로 이용할 수 있고, 또 뭐 침실이면 침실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지만, 또 요번에 너같이 팬트리로도 활용을 이게 뭐 주방 공사를 해야지 사실은 만들 수 있잖아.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수납장을 이용해서 팬트리를 만드는 게 좋은 아이디어다.
어, 아이들 간식이라던가 아침에 먹는 미숫가루 같은 거 여기다 놔두고, 요게 이렇게 선반을 설치를 해서 아이들 물병, 이게 철제기 때문에 이런 자석 같은 게 붙어. 그래서 과자 같은 거를 막 쌓아놓으면 이렇게 막 미끄러지잖아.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이걸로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깊이도 깊지만 높이도 높으니까 그렇게 구획을 나눠서 공간 활용하는 점이 좀 잘했네.
음, 위에 층에는 아이들 봉지 과자류, 이렇게 먹다 남은 과자를 여기다가 이렇게 찝어서 보관을 해놓으면 아이들이 자기네들이 먹고 싶을 때도 여기서 빼서 먹더라고.
음. 음.
그래서 안 보여서 너무 좋아. 자주에서 세라믹 칼이야. 여기에다가 이렇게 착 붙여놓으니까 이것도 편해. 그런 거 넣어놨어.
공간이 높이가 높으니까 저게 이 층짜리 서랍이 들어간다.
닌자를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조금 더 조리대 공간을 넓게 하려고 여기 위에다 올려놨고 이제 위에 보여지면 지저분하지만 정말 자주 쓰는 거 그런 것들을 수납을 했거든.
오. 어, 어. 응, 응.
커피포트라던가 와플 메이커, 이제 먹는 두유라던가 여기가 또 높잖아.
어. 아. 그치.
어, 그러니까 여기다 봉 하나 설치를 해서 키친타월류.
유에스엠은 유에스엠대로의 어떤 오리지널의 그런 매력과 가치가 있긴 하지만 다양하게 여러 공간에서 특히 주방 같은 공간에서 사용하기에는 정말 가성비 너무 좋고 퀄리티 너무 제품, 좋은 제품이라서
이삼십만 원대 이 정도 퀄리티의 가구는 정말 찾기 힘들어.
음, 국-, 어, 자재 자체도 국내산이고 제작도 국내산이고 그리고 완성품으로 가구 전문 배달 업체에서 일반 택배 회사가 아니라 가구 업체에서 배송을 해주시는 거라.
네. 오늘도 제가 뿌듯한 <laughs> 사심 가득, 어, 줌스픽 소개였습니다.
당신의 쇼핑 메이트 줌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